좀 마지막에 저 모의고사 보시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시험 보기 위해서는 모의고사가 굉장히 필수적인데 그 이유는 뭐 내가 점수가 몇 점 나오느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시간 안에 풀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오랜만에 시험 보고 이렇게 마킹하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 안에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어떻게 시간을 안배해서 정해진 시간에 풀어낼 수 있는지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. 나중에 내가 실력이 좀 쌓인 다음에 그 모의고사 봐야지 그런 분들 계시는데 그런 날은 오지 않아요. 내 실력이 지금 실력에 만족하는 날이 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대로 매달 틈틈이 계속 모의고사에 참여하셔서 정해진 내 시간 내에 푸는 게 중요해요.
해커스가 거의 적중률이 확실히 높은 것 같기는 해요. 다른 학원은 너무 안 나오는 부분에서 문제를 너무 출제를 하다 보니까.
정말 잘 정리가 되어 있었고 실제로 제가 요번에 시험을 봤을 때도 그 부분들에서 정답과 오답을 걸러낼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저는 되게 시험 볼 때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실제 그런 같은 환경에서 일단은 시험을 보는데 되게 실전력을 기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었고, 그로 인해서 진짜 시험장에 갔을 때 떨지 않고 네, 차분하게 시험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.